Uống rượu không?
Một chút, một chút.
Một chút thôi.
예.
Cái đi mở ra làm sao chị? Che.
응. 안디 김치.
Kimchi ngon lắm.
응. 김치 우엉. <laughs> 자, 우리가 김치 또 먹으려고. 떼김치.
우와.
우와, 맛있어. 우와. 또 소세지 계란전. 제가 참 좋아하는데 여기서 만나니까 반갑네요.
Ngon quá.
뭔가 맛있대요. <laughs> 역시. 그만큼이나 먹었어요. 장난 아니야. 나보다 더 많이 먹었어. 와. 우와, 밥을 나보다 더 빨리 먹네. 잘 먹어서 좋네. 잘 먹었어.